그래서 제가 어떤 순서로 문제를 푸는 것이 효과적인지에 대한 예시를 제 노트로 가져왔는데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연세대학교 화학과 일팔학번 박지현이라고 합니다.
저 혹시 아시나요?
네, <laughs> 저희가 같은 고등학교를 나와서 친구의 친구 잘 부탁드립니다.
응. 네.
<laughs>
고등학교 때 사실 굉장히 유명했잖아요.
아, 네, 뭐.
본인만의 공부법으로 굉장히 유명했는데 오늘 어떤 공부법을 알려드리려고 이렇게 나오셨는지.
네. 저는 오늘 시험에 대한 피드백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왔습니다. 어떤 점을 잘했고 어떤 점을 잘못했는지, 또한 실수를 했다면 어떤 곳을 실수를 했는지에 대해서 반드시 알아가는 과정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우선 시험이 끝난 후에 일 분간 매 과목마다 시험지 맨 앞쪽에다가 그 과목에 대한 당시의 느낌, 어떤 점이 어려웠는지 쉬웠는지, 어떤 곳에서 막혔는지에 대해서 항상 돌아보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시험이 모두 끝난 뒤 집에 가서는 그 과목에 대한 피드백을 시작을 했는데요. 특히 평가원 모의고사 같은 경우에는 길게는 이 주, 삼 주에 걸쳐서 피드백을 진행을 했습니다.
특별한 방법이 있다고 하셨는데 수학이랑 과학 같은 경우에 어떻게 하셨는지 궁금해요.
수학과 과학의 경우에는 우선 각 번호별로 이 문제에 대한 개념, 어떻게 적용됐는지, 어떤 방식으로 문제가 나오는지 정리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모든 문제 위에 그 문제가 요구하는 개념을 적습니다. 예를 들어서 평면 벡터의 연산이라든지, 아니면 아보가드로의 법칙을 설명하는 것이라든지, 아니면 유전의 형질에 대해서 물어보는 것인지, 그런 것들을 각자 다 자신이 생각을 해서 개념을 위에다가 다 적습니다. 그 후에 그 개념을 다시 보고 복습하는 과정을 거칩니다. 두 번째로는 문제를 돌아보면서 자신은 어떻게 풀었는지, 그리고 그 문제에 대한 답안이 더 좋은 것은 없는지에 대해서 생각을 하는 과정을 거칩니다. 어떤 과정이 제일 좋은지 생각을 하면서 정확한 풀이를 그 문제 아래에다가 적습니다. 그리고 실수를 하였다면 어떤 점에서 실수를 했는지, 내 과정이 어떤 점에서 잘못이 있는지에 대한 과정이 있으면 더더욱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킬러 문제의 경우에는 못 풀었을 가능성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집에 가서 다시 풀어보고 피드백하는 과정을 거칩니다. 킬러 문제는 여러 가지 개념들이 복합적으로 응용되어 있는 것이기 때문에 어떤 개념들이 쓰였는지 파악하고 이 문제에 대한 단서, 풀 수 있는 해결책을 어디서 찾을 수 있을지 문제를 찬찬히 읽어보면서 다시 풀어나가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모범 답안을 쓴 뒤에 그것이 생각날 때마다 계속 반복해서 읽으면 더욱 좋습니다. 특히 평가원 킬러 문제 같은 경우에는 출제진 분들의 굉장한 노고가 담겨있는 작품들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그래서 저희가 굉장히 소중하게 하나하나 다시 복습하면서 생각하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그렇게 한 후에는 과탐 모의고사만 백 개 넘게 풀면서 스스로 개념 점검, 킬러 문제들에 대한 경험을 쌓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이 과정 속에서 역시나 틀렸던 것들, 아니면 실수했던 것들, 내가 몰랐던 것들을 다시 한번 반복하기 위해서 스스로 오답노트를 만들어서 그것들을 시간 나는 대로 계속해서 반복해서 읽었습니다.
네, 그리고 이과생이신데 국어에 평소에도 자신이 있으셨고 실제로 수능에서도 좋은 성적을 받았다고 들었는데 어떻게 국어를 공부를 하셨는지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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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아요. <laughs> 음. 우선 이 또한 모든 문제에 대한 형식을 그 문제 위에다가 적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가 내용일치를 묻는 문제인지 단순 개념을 묻는 문제인지 아니면 보기를 적용시켜서 내는 문제인지 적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이런 문제들에 대한 선지의 답안을 지문에서 찾는 과정을 거쳐야 하는데요. 이 선지는 왜 틀렸는지 또 왜 맞았는지에 대한 근거를 찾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 후에는 이 문제들을 풀 때 어떤 순서로 푸는 게 좀 더 문제 풀 때 좋을지에 대해서 생각하는 과정이 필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어떤 순서로 문제를 푸는 것이 효과적인지에 대한 예시를 제 노트로 가져왔는데요. 우선 사 번의 경우에는 가에 대한 문제이므로 사 번을 먼저 풀고, 그 다음에 나를 읽을 때 칠 번의 내용일치를 같이 풀고, 그 다음에 오 번과 육 번을 풀면서 가와 나, 다까지 있으면 다까지 적용하는 문제이기 때문에 다 읽고 푸는 것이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사 번, 칠 번, 오 번, 육 번 이런 순으로 문제를 풀자 하고 스스로 생각을 했었습니다. 더 자세하게 설명을 위해서 제가 화작문, 문법, 비문학, 문학 이렇게 네 가지로 나누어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화작문의 경우에는 대발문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대발문이란 지문 위에 있는 다음은 학생의 인터뷰이다 와 같은 표현에 해당하는 부분입니다. 이는 자신이 읽을 지문에 대한 틀을 결정해주는 것이기 때문에 중요합니다. 예를 들면 이게 일대다 강연과 같은 경우에는 혼자 담화상을 이끄는 것이기 때문에 말하는 것이 분명하겠구나. 일 대일 인터뷰의 경우에는 질문과 답변에 대해서 더 중요하게 체크를 해야겠구나 라고 생각을 하면서 문제를 풀면은 무작정 지문에 들어가는 것보다는 더 빠르고 정확하게 풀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문법의 경우에는 시험에 나온 개념들을 다시 정리하면서 이번 수능에는 어떤 것이 나올지 생각하는 과정을 거칩니다. 특히 최근 평가원의 경우 문법의 무게가 좀 더 커지면서 내가 내신할 때 공부했던 문법들에 의지하면서 문제를 풀어나가서는 절대 안 됩니다. 최근 나왔던 문법의 기출들이라든지 이제는 나올 것이 무엇인지 스스로 정리하면서 문법 노트를 만들어서 계속해서 복습하는 과정이 중요합니다. 비문학의 경우에는 사람마다 푸는 방법이 다르기는 하지만 저의 경우에는 지문의 비중을 훨씬 더 중요하게 생각을 해서 지문을 꼼꼼하게 읽고 문제를 빠르게 풀어나가는 방식의 풀이를 선택하였습니다. 흔히들 사용하는 찾기식의 풀이는 고난이도 독해 능력을 요구하는 최근 수능에 대항할 수 있는 문제풀이 방식이 아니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입니다. 물론 이것은 개인적인 의견이기 때문에 자신에게 제일 맞는 풀이를 찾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우선 저의 경우에는 찾기 방법처럼 시작을 하는데요. 선지에 대한 근거를 하나하나 다 찾아가면서 꼼꼼하게 다시 스스로 풀어보는 과정을 거쳤습니다. 시험장에서는 당연히 시간이 없기 때문에 일 번이 답인 경우에는 일 번을 체크하고 다음 문제로 넘어갈 수는 있지만 스스로 다시 공부할 때는 그렇게 해서는 안 되니까 피드백을 할 때는 다시 꼼꼼히 모든 선지들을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렇게 근거를 찾아가는 과정 속에서 찾기 방식이 풀이와 다를 바가 없다고 생각을 해서 저는 저만의 방식을 사용해서 비문학을 풀기 시작했는데요. 우선 이게 굉장히 오래 걸린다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고 꼭 이렇게까지 해야 되냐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지만 저는 그게 굉장히 제 풀이에 도움이 되어서 선택한 방식입니다. 저는 비문학의 전체 지문을 다 이제 백지에 옮겨 적어가면서 지문을 다시금 한번 이해하는 과정을 거쳤는데요. 이거를 옮길 때 중요한 것은 글자 자체를 옮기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이런 글의 흐름, 이 문장이 여기선 왜 나왔는지, 여기에서 개념이 왜 튀어나온 건지, 그리고 문단별로 주제는 무엇인지, 그리고 이 문단의 배치가 왜 이렇게 된 것인지 다시금 한번 생각하면서 옮겨 적는 과정을 거쳤습니다. 인문과 사회 지문의 경우에는 논리 파악 혹은 경제 상황이나 개념을 파악하는 데 도움이 될 것이고, 과학과 기술 지문의 경우에는 현상의 이해, 기술의 과정, 구조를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었습니다. 물론 오래 걸린다고 생각을 하기도 했었지만 지문을 전체를 다 이해하지 못했을 때 그 찝찝함을 해소할 수 있었기에 되게 좋았던 것 같습니다. 또한 이렇게 작문을 옮겨 적어가면서 이해하는 과정을 거치다 보니까 나중에 시험장에서 작문 독해가 나왔을 때 두려워하지 않고 자신 있게 문제를 해결해 나갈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문학의 경우에는 이비에스 연계가 가장 많이 되는 부분인데요. 사실 이과라서 그런지 제가 특히 문학의 시 부분을 굉장히 어려워했어요. 그렇지만 이비에스 연계가 가장 많이 된 파트가 문학이라서 온전히 이비에스를 통해서 공부를 했었습니다. 현역의 경우 학교 내신에서 이비에스 연계 지문들을 내신으로 낼 때가 많은데 저는 내신 준비도 하고 수능 준비도 할 겸 모든 지문들의 서술 방식, 주제, 형식들을 다 정리해서 암기하였습니다. 그렇게 해서 저는 수능에서 제가 봤던 지문들은 막힘없이 풀도록 하였습니다. 이 과정 속에서 문학 지문들도 많이 보고 문제도 많이 풀다 보니까 실제로 수능 가서 내가 보지 못했던 지문들이 나왔을 때도 그것들도 막힘없이 해왔던 방식대로 적용해서 잘 풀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 마지막으로 시험을 준비하는 친구들, 그리고 시험이 끝난 친구들이 어떻게 공부하면 좋을지 한 말씀 해주세요.
우선 이때까지 봐왔던 시험들이 끝이 아니고 앞으로의 시험들도 있으니까 지금 봐왔던 시험들에 대한 피드백을 정확히 해서 자신의 능력치를 기르는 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피드백을 열심히 해서 남은 시험들 더 좋은 성적 거두셨으면 좋겠습니다. 구독하고 좋아요.
구독하고 좋아요.
안녕!
안녕!